코인을 하면서 수익 한번 제대로 맛보지 못했던 우리 코린이들을 위해서 이렇게 신규 상장 airdrop이 상당히 유력한 코인 관련된 정보를 입수해서 이렇게 긴급하게 방송을 켰습니다. 오늘 정확하게 세력의 입성과 동시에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대박 코인이라는 거죠. 자, 오늘 땡땡 코인 같은 경우 이제 미국 진존수 세력이 입성을 하면서 신규 상장이 지금 밀고 있는 그런 코인. 자, 바로 오늘 제가 확보한 정보로 정확한 시간에 상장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유력한 긴급 대박 코인입니다. 요 신규 상장 임박 공시 내용 상당히 유력하게 떴으니까 우리는 반드시 이 땡땡 코인 반드시 잡아서 수익으로 전환을 해야겠죠. 자, 집중해서 바늘 오늘 제가 드리는 정보 정확한 확정된 정확한 시간에 상장빔 한번 먹어야겠죠. 자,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정확하게 표현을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땡땡 오늘 현지 시간으로 해서 정확한 시간에 상장이 유력하고요. 상장 이후에 대규모 자금이 현재 유입된 게 유력하고 확장이 됐어, 포착이 됐습니다. 정확하게 프로에서 500% 이상 상승빔이 확정인 예정인 거고요. 자, 지금 현재 확인을 해보게 되시면은 제가 정말 많은 분께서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셔서 다들 새벽에 수익을 좀 내셨을 겁니다. 수익 낸 부분 정말 축하드리고요. 이렇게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코인 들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좀 봐주시면 되겠어요. 혹시나 해서 제가 알려드리는 이 신규 상장 코인 어떤 건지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참여해주시면 됩니다. 참여 방법은 위에 상단에 나오는 010-8697-8451 번호로 숫자 1 딱 적어가지고 여러분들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5월달 슈퍼빈 맛 한번 보실 수 있도록 정확한 시간에 상장될 코인 정보들, 폭등 코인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정보 모아서 밥상은 여러분들께 차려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세력들이 신규 상장을 통해서 끌어올려주는 코인 위주로 여러분들 매매를 하면서 금방 부자 될 수 있다. 하지만 밥상을 드시는 건 여러분들이 직접 하시는 거예요. 밥상은 차려둘 수는 있어요. 먹는 건 직접 먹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돈 벌고 싶다, 계좌 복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5분만 투자해서 구독이랑 좋아요랑 일단 위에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바로 숫자 1이라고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알려드린 코인으로 정확하게 매매해서 단타로 여러분들 큰 수익 챙기게 되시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현재 이 미국 세력들뿐만 아니라 홍콩 증권 당국 역시 해당 코인 관련된 거래소 라이센스를 신청하고 뉴욕 거래소 역시 해당 코인 관련된 정식 심사 요출 서류를 제출하는 등 해당 코인 미국과 중국 세력이 모두 관심을 가지고 있는 거죠. 자, 지금 현재로서 해당 코인 관련된 이미 비트코인 자금이 대거 이동되는 게 포착이 됐고 중국 세력들 또한 해당 코인 관련해서 지금 새벽에 매수할 준비를 마쳤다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건 미국 뉴욕 거래소의 신규 상장이 지금 상당히 임박했고 발전인 코인입니다. 바로 이 땡땡 코인 정확하게 나올 시간 오픈을 해드릴 거고 1차 목표가 상승빈 최소입니다. 최소 300% 이상 수익을 갖고 갈 수 있는 부분인 거고요. 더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 그런 코인이다. 자, 오늘 코인도 마찬가지로 딱 새벽에 여러분들 세력들이 끌어올려줄 때 단타로 먹고 나오시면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지금 대규모 비트코인 자금이 해당 코인 지갑으로 흘러 들어온 정황까지 포착이 됐고 보시면은 코인 차트 수급이 들어왔는데도 불구하고 가격이 크게 오르지도 내리지도 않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예, 거대 세력들이 해당 코인 가격 관리를 조정하고 있다. 이제 신규 상장만 되면 그냥 조만간에 몇 배 뻥튀기 할 거 엄청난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 그 뒤에 팔겠다라는 심상이죠. 예, 이런 내용이시니까 결국에 신규 상장이 되면은 오늘 발표가 된다면 그야말로 코인 가격이 1%에서 최고 많게는 500% 이상 가까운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현재 기습 신규 상장 개인번호 보이시죠? 010-8697-8451 번호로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요. 숫자 1이라고 딱 적어서 여러분들 정확하게 보내주시면 5분에서 10분 내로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이 중국 세력들 입성이 어떤 식으로 들어올 건지, 이 뉴욕 거래소에 어떤 코인이 올라갈 건지, 폭등이 어떻게 나올 건지 땡땡 딱 이름 적어서 정확한 시간, 목표가와 이 함께 공개해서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 거고요. 내일 다시 한번 실시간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코인 받아서 돈 벌어 가세요.